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차를 타고 가다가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노래를 무심코 듣는데 귀를 기울이게 됐습니다. 가수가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그 가사가 사랑의 따뜻함과 아름다움을 참 잘 표현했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마음 같아서는 노래를 불러드리고 싶은데 제가 노래를 잘 못하니 가사만 불러드리겠습니다. 가수의 노래는 BGM으로 깔아드리고요. 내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 힘든 시간 날 지켜준 사람, 이제는 내가 그댈 지킬 테니. 너의 품은 항상 따뜻했어. 고단했던 나의 하루의 유일한 휴식처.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 아니까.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 나중에 알고 보니 이 노래는 재미교포 출신인 가수 폴김이 작사 작곡해서 부른 모든 날 모든 순간이란 노래였습니다. 젊은 가수가 그것도 교포 출신인데 이렇게 사랑의 표현을 잘하는 것을 보고 잔잔한 감동을 받았습니다. 아가서는 잠언과 전도서와 함께 솔로몬의 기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가의 첫 절에 아예 이렇게 말하고 있죠. 솔로몬의 아가라. 그렇다면 아가서 내용은 무엇일까요? 아가는 히브리어로 쉬로 하시림으로 노래 중에서 가장 찬양할 가치가 있는 최상급의 노래를 의미합니다. 한마디로 최고의 노래라는 것이죠. 그 최고의 노래의 내용은 다름 아닌 솔로몬과 슐람 여인과의 사랑입니다. 그리고 이 왕과 여인의 사랑은 야훼 하나님과 이스라엘 간의 사랑으로, 신약에 이르러서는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의 사랑을 비유한 것으로 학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 아가서를 읽다가 멈칫했습니다. 어떻게 성경에 이런 내용이 나올 수 있는지 아가서를 그냥 넘어가고 싶었습니다. 아직 어려서 아가서에 나오는 남녀 간의 조금은 뜨거운 사랑 표현에 놀랐기 때문입니다. 나중에 그것이 하나님과 그의 백성들의 사랑을 비유한 것을 알아서 이해는 했지만 당시에 놀랐던 감정을 지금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아가는 표면적으로 남녀 간의 사랑을 노래합니다. 사랑의 기쁨과 설렘을 노래합니다. 사랑을 방해하는 많은 것이 있음도 또한 알려주죠. 그러기에 진정한 사랑을 쟁취하기 위해서는 많은 수고와 노력, 인내가 필요함도 알려줍니다. 그리고 마침내 서로가 진정한 사랑을 나눌 때 얻는 환희와 감격을 노래하는 겁니다. 1장의 말씀을 묵상하다가 특별히 제 눈에 들어온 말씀이 있었습니다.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을 칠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내가 햇빛에 쬐어서 거무스름할지라도 흘겨보지 말 것은 내 어머니 아들들이 나에게 노하여 포도원지기로 삼았습니다. 나의 포도원을 내가 지키지 못하였구나. 술람미 여인의 얼굴이 검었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그것이 사랑의 장애가 되지 못했다는 것이죠. 이처럼 또한 노래합니다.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네 눈이 비둘기 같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야, 나는 어여쁘고 화창하다. 우리의 침상은 푸르고 우리 집은 백향목 들보 잣나무 서까래로구나. 오늘부터 며칠간 우리는 아가를 묵상하게 될 것입니다. 이 아가를 통해 가장 중요한 것을 여러분이 배우기를 소원합니다. 왕과 술람미 여인의 절절한 사랑을 통해 주님과 나의 사랑을 확인하기를 기도합니다. 술람미 여인같이 검은 얼굴의 여인도 사랑받는 것처럼 내가 부족하고 연약해도 주님의 사랑을 받고 있음을 기억하세요. 여러분, 결국엔 사랑입니다. 사랑만이 우리를 위로하고 사랑만이 나에게 살 소망을 얻게 합니다. 폴김의 노래처럼 사랑하는 사람과 사랑을 나누세요. 아가의 말씀처럼 주님과 사랑을 나누세요. 그 사랑이 여러분을 행복하게 할 것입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부터 아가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왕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을 통해 주님과 우리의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 되게 하시고, 주님이 당신의 목숨을 다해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나도 나의 최선을 다해 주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